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손상 진단 및 대책, 파괴 메커니즘의 이해, 이거 계속 좀 상당히 좀 많이 말씀드렸죠. <laughs> 지겨우실 때도 된 것 같은데, 이거 마찬가지로 예, 미카엘 폴 교수님 자료인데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자동차의 connecting rod 같은 피스톤 rod지 않습니까? 보시면 이게 지금 여기다 샤프트를 끼울 때 이게 좀 파괴됐잖아요. 그래서 crack 타입이라고 일부러 이렇게 만듭니다. 주조할 때만 여기 옆에다가 notch를 만들어 가지고 이걸 깨버립니다. 깨버려 가지고 조립하고 여기다 볼트를 이렇게 조립하는. 왜냐면 이걸 만약에 그 톱으로 자르면요, 이걸 잘라 가지고 만약에 이제 그 피스톤 rod에 조립할 경우 이 톱밥 때문에 예, 날 잘려나간 그 부분 때문에 이게 진원이 안 나고 타원이 발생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거는요, 끝에다가 이렇게 notch를 주조할 때 만들어 가지고 예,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렇게 프레스로 풀어트려 가지고 예, 이때 이제 crack 타입은 취성 파괴라고 부르는 거죠. 주조니까 주조고 예, 주철 쪽에 좀 높고 약간 경도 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취성 파괴 쪽으로 예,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좀 일부러 이렇게 crack을 만드는 그런 어떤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fracture 파괴해가지고 이제 파단면 모양, 약간 얘는 완전히 취성이 약간 연성 취성이 약간 섞여 있는 모양인데 그게 취성 쪽입니다. 보시면 이게 인장시험 후에 벽개 파괴 현상 해가지고 인장시험 한 건데 요게 이제 현미경 사진이잖아요. 보면 둘 다 뭡니까? 둘 다 요거는 벽개 쪽입니다. Dimple 연성이 아니고 취성 파괴 일어난 상태. 보면 appearance of cleavage fracture잖아요. After tensile loading. Cleavage가 벽개 취성이잖아요. 그런 개념 보시고요. 자, 이것도 보시면 입내 입계 해가지고 입내는 약간 이렇게 입계는 여기 정확히 결정립이 보이는데 입내는 여기 약간 좀 찢어진 느낌 같아 보이죠. 이것도 cleavage fracture로 이렇게 현미경 보시면 되고 이것도 입계, 이건 입계하고 입내 약간 좀 중간쯤 되는데 이건 입계 정확하죠. 입내. Transcrystalline은 이제 크리스탈이 결정인데 이건 입내라고 부르고 intercrystal은 입계라고 부릅니다. 예, 영어로 이렇게 예, 돼 있고요. 자, 그런데 보시면 transition from dimple fracture to cleavage fracture caused by a notch 이래가지고 같은 재료인데, 자, 이 연성 파괴죠. 이건 쭉 인장시험에 이렇게 쭉 늘어나 이제 줄어들면서 curve and cone으로 이렇게 부러졌잖아요. 이렇게 다 파단이 깨끗하지가 않고 이런 경우는 이제 연성 파괴 dimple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뭘로 바뀌었습니다. 뭘로? 벽개로 cleavage 바뀌었다는 거죠. 이유는 뭡니까? 이게 notch죠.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Notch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여기 노치가 V 노치를 강화하다 보니까 인장할 때 그만큼 노치가 있으면 연성도 취성으로 바뀔 수 있다. 그런 개념이죠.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상부에서 봤을 때 이거는 연성 파괴, 취성 파괴. 여기 노치가 이제 보이죠? 노치 부분이 이제 파단된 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뉴스 야후에서 나올 건데 이게 좀 꽤 된 겁니다. 저 경기도 포천에서 그 다락대 시험장에서 곡사포 뇌관이 성능 실험 중 폭발 사고 발생된 아주 사고 발생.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지금 이게 그래도 이게 포재료니까 단단한 재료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이게 다 이렇게 막 찢어지면서 여기 안에서 폭탄이 터졌다 보니까 실험 중에. 그럼 이건 연성으로 봐야 됩니까? 취성으로 봐야 됩니까? 파괴를 연성 취성 파괴. 예, 이렇게. 그래서 파단면이 깨끗하지 못하면 너덜너덜하다는 건 뭡니까? 이거는 연성 파괴라는 얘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갑자기 이 안에서 폭발되면서 overload, 과하중, overload 파괴된 거죠. 예, 어떤 피로 파괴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크랙 간 게 아니고 한 방에 터져버렸으니까 이게 막 찢어졌잖아요. 단단한 쇠가. 이거는 이제 연성 파괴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연성 취성 우리가 개념을 이해할 때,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연성 취성의 개념을 이렇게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